모두가 이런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민간인이 국방부 장관을 맡는 것이 옳을까? 최근 대한민국은 전통을 깼습니다. 과연 이것이 과감한 개혁일까요? 아니면 위험한 시도일까요? 대한민국 역사상 대부분의 국방부 장관은 군 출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역대 두 번째로 민간인이 그 자리를 맡게 되었습니다. 정부는 이것이 문민 통제의 일환이라고 말합니다. 군의 권력을 견제하고 민주주의를 강화하기 위함이라는 거죠. 이것은 미국이나 독일 같은 나라들이 하는 방식과 일맥상통합니다. 민간인이 최고위직에 있고 장군들은 전문가로서 조언을 하는 형태죠. 지지자들은 이로 인해 군이 정치에 개입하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동의하는 것은 아닙니다. 북한이 바로 옆에 있고 안보 위협이 항상 존재하는 상황에서 어떤 이들은 민간인이 위기 상황에서 필요한 직관과 경험이 부족할 수 있다고 우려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진정한 국방개혁의 시작일까요? 아니면 대한민국의 독특한 안보 현실을 무시한 실험일까요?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과감한 시도가 성공할지 모두가 지켜보고 있다는 점입니다.